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언제나 함께 할 거야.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만들어진 연못이구나.
여기서 필요한 재료를 찾아봐.
자, 만들어볼까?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사람을 겉으로만 판단하는 건 참 우스운 일이야.
여기에 필요한 재료들이 있어.
처음 해보는 거니까
이쪽이야.
쓸 수 있는 건 뭐든 써야지. 이제 괜찮다고 말할 수 있겠어. 니나, 조금 도와주겠니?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그 아이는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
여기서 필요한 것들을 찾아보자.
자, 만들어 볼까? <laughs> 우리 같이 써볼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마침 음식 재료가 있는데 한번 모닥불에서 만들어 볼래?
옷이 찢어졌네. 니나, 뭔가 보이니? 피할 수 있을까? 다리가 더 날카로워졌어. 보기보다 빠르지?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음악에 몸을 맡겨봐요.
보기보다 튼튼한 실력이야. 조심, 내일도
쉽게 쉽게 가자.
우리는 생각보다 강할 거야. 어머나, 큰일이네.
재밌을 거야.
아직 포기하긴 일러.
Excelente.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하는
빈사 스킬을 확인해봐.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내 말 들려? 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
실험체가 복제됐습니다.
다음 목표 아이템을 알려줄게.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너의 능력을 한층 더 성장시켜줄 거야.
좀 날카로울걸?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라라라 라라라.
잘 들어보세요.
양동진, 신기하네. 어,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정신 차려라. 이겼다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청소할 시간이에요.
한번 묶어볼까?
약하다.
옷이 찢어졌네. 우리를 무시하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가끔은 사람보다 인형이 나을 때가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도 인형처럼 보였구나. 화살이 꽂혀있구나.
워밍업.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옷이 찢어졌네. 옷이 찢어졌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특수 재료를 얻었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우리가 해냈어.
좋아. 충분한 크레딧이 모였어. 브이패드에서 전술 스킬을 강화하자.
좀 쉴까, 미나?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지. 특수 재료가 들어가는 강력한 아이템들이 있어. 그중 하나를 알려줄게.
봐, 미나. 대단하지?
전장 예정지가 정해졌어. 전장의 최종 승자는 보상을 얻을 수 있어.
벗어나긴 어려워. 옷이 찢어졌네.
가벼운 워밍업이다. 정신 차려라.
저런, 안타까워라. 좁은 거리구나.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워밍업이다.
좁은 거리구나.
이 지역은 곧 전장이 될 거야. 싸움에 휘말리기 싫으면 어서 떠나.
엿보기 같아서 좀 그렇네. 수리 부품이라도 들어있었으면. 처음 해보는 거니까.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여긴 어떤 사람들이 있었을까, 니나?
전장에서 살아남은 거 축하해.
여기도 사람이 많았겠지?
이미 예상은 하고 있었지만.
봐, 니나.
알파가 나타났어.
대단하지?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제 시간에 도착하지 못할 것 같아. 근처에 있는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물을 구해볼까? 옷이 찢어졌네.
가벼운 워밍업이다. 비켜라! 눈 깔지 마!
잘 들어보세요.
옷이 찢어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가벼운 워밍업이다.
조심해, 데울 테니까.
눈 깔지 마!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마음이 아픈 사람은 어디에서 치료를 받아야 할까?
제 연주가 들리나요?
가벼운 워밍업이다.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
벗어나긴 어쩔 거야. 조심해, 데울 테니까. 조심해, 데울 테니까.
정신 차려라!
옷이 찢어졌네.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조심해, 데울 테니까. 좀 쉴까, 니나? 구급차도 있구나. 이제 움직이지 않겠지만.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벗어나긴 어쩔 거야.
비켜라! 내 전력이야!
리듬을 느껴보세요.
눈 깔지 마!
덤빈다.
제 연주가 들리나요?
달리기 차례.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깨닫게 해주지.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어, 지나가는 길이었는데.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금세 잘려나갈 거야. 옷이 찢어졌네. 불상은 어디에 있을까? 옷이 찢어졌네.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만들어진 연못이구나. 좀 날카로울걸?
제 연주가 들리나요?
엿보기 같아서 좀 그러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니, 마.
한번 묶어볼까? 좀 날카로울걸?
날카롭다.
옷이 찢어졌네.
덤빈다.
이게 피할 수 있을까?
장난치지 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키오스크에서 크레딧을 사용하면 다시 실험에 참가할 수 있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랄라라, 랄라라.
깨닫게 해주지.
누군가가 실험에 다시 참가했습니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가벼운 워밍업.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특수 재료를 얻었네.
조심해, 데일 테니까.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긴장했나? 깨닫게 해주지.
우리가 해냈어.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어서 가봐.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그 정도로 이기겠다고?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자, 열어보자.
특수 재료를 얻었네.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
이건 걸작이야, 니나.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그렇지? 옷이 찢어졌네. 성당 건물은 참 예쁜 것 같아. 어딜 도망가려고 그러니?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조심해, 데일 테니까.
좀 쉬어야겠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르간 소리를 듣고 싶은데. 보기보다 빠르지? 왜 이렇게 물건을 주는 걸까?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싶어요.
오르간 소리를 듣고 싶은데.
아니에요.
조금 더 같이 놀아요.
운석이 떨어졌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좀 놀라울걸?
기압이 약하다.
성당 건물은 참 예쁜 것 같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훈련의 일부다.
세상 어딘가에 우리가 살 곳도 있을까? 성당 건물은 참 예쁜 것 같아.
랄라라 랄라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좀 쉬어야겠어요. 좀 쉬어야겠어요. 좀 쉬어야겠어요. 좀 쉬어야겠어요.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눈 떨지 마.
라라라.
오르간 소리를 듣고 싶은데.
좀 쉬어야겠어요.
기합이 약하다.
좀 날카로울걸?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벗어나긴 어려울 거야. 좀 날카로울걸? 성당 건물은 참 예쁜 것 같아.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좀 날카로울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패나 시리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도 인형처럼 되었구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패나 시리가 조심해, 보이지 마. 이것도 인형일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임시 안전지대를 활성화합니다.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가 될 거야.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행운을 빌게.
터미네이트. 끝이 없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가 그래도 당신은 쉴 수 있겠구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좀 쉬어야겠어요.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라라라, 라라라.
이제 가자, 니나. 벗어나긴 어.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우리는 생각보다 강할 거야. 터미네이트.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Not bad. 하가체보다 이게 디피에스는 더 세지?
누군가가 연
고수.
Thank you.